지수 안녕하세요 봐.
예.
골 때려.
아이고, 이인이님.
왜? 영통 왔어.
아니? 라이브 중인데?
아. 아, 라이브 중이라고. 언니가 라이브 중이라고.
<laughs> 내가 말했잖아, 너네로 내가.
사람들은 우리를 원하지 않는다고.
아, 시간. <laughs>
라이브를 해.
어? 아.
라이브 방송 중이래.
경계야. 언니가 내가 들고 있을게. 언니가 해봐.
내가 말했잖아, 오늘 너네를 뽕 뽑을 거라고.
아니에요. 팬분들은 언니를 기다릴 거예요.
아, 오늘 밥값 해야지. 아, 밥값 했구나. <laughs>
아니 글쎄.
했어.
<laughs> 희진 언니가 회를 그냥 코스로 사주셨어요.
응, 알았어. 응. 아주 좋아요.
김희진, 김희진, 김희진.
어이, 어이, 어이.
찬양에 빨리 알고 성의 없이 촬영하네.
<laughs> 쏘리.
아직도 라이브 중이에요, 언니?
이제 안녕 해야지.
이제. 안녕. 언니도 인사드려야죠.
배터리가 없어서
거짓말.
거짓말 친다.
갈게요.
거짓말.
안녕.
안녕.
상미 아이돌 머리색.
탈색한 건 아닌데.
내 얼굴.
아, 저 코딱지만큼은 보여주는 거 아니야, 또?
그러니까 반쪽만 이렇게 보여주는 거 아니야?
머리만.
아,
<laughs>
내가 봤을 땐 전국머리.
아니야, 눈썹까지. 이? <laughs> 눈썹.
그럼 내 콧구멍 자랑해도 돼요?
<laughs> 너 상미의 콧구멍, 나의 눈썹. 이? 이?
지수 뭐 자랑할래?
어? 조카들이 보고 싶대. 조카들이 보고 싶다면 또 해줘야지.
애기 찐사.
서아, 서희. 서아, 서희. 이모 얼굴 안 보여서 놀랬구나.
순조님.
서아, 서희.
서하 하니까.
하위.
어. 아, 영통해야겠다. 서아, 서희랑. 나 닮은 꼴 찾아냈어.
나 시외버스 타고 올게.
어?
시외버스.
CF스 괜찮겠어?
응.
갑자기 왜?
저희 집에서 시외버스를 타고 가는 게 훨씬 빨라요. 그럼 내가 사승으로 갈게.
어, 서아, 서희 봤나?
희진 언니 왜 부었어? 저.
언니 갈비뼈 부러졌다. 갈비뼈 부러졌다.
마상. 마상.
뚜까 맞았다.
팬분이시죠?
인이야.
아, 언니 살코기 되겠어.
응?
살코기 되는 거예요, 팩.
누가 살코기 어디있어?
언니가 오늘 얼굴 부었다고 했잖아요.
어. 나 얼굴 부어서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여줘야겠다.
거기서 누구였지, 이름?
한번 보여줄게요.
누구였지?
슬기로운 의사생활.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봐봐. 이름 뭐였냐?
약간 뚱뚱하신 분.
어. 박상미 선수님도 안녕하셈.
안녕하세요.
드라마 광희진. 어! 안녕, 담비 언니.
보여드려야겠네. 요분?
어, 나 이 사람 닮아 살쪄서. 봐봐.
지금 이거 내가 확대해가지고 이렇게.
이분가? 밴드. <laughs>
밴드. 아, 이거 확대된 거 없나?
<laughs>
뭐해?
언니 봤는데요? 밴드.
밴드.
김대명 아저씨.
뭐야?
간이가 휴가 잘 보내.
아, 이분이네. 머리 올리신 거랑 안 올리신 거랑.
나랑 머리도 비슷해, 지금.
그러게요. 스타일이 비슷하네. 아니야, 언니 머리는 정국이야.
아니야. 내 머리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그분이야.
언니 돌잡이 때 내 마음 잡았잖아요.
어. 의사 뭐였지? 아, 석형쌤, 석형쌤. 석형쌤이야. 약간 석형쌤 닮은 돌.
아씨, 안 돼.
이렇게 얼굴이 다.
어려워. 아, 오케이.
닮긴 닮았어. 살찌고 나서. 그치?
언니가 얘기하니까 눈 여기 동그란 게 닮은 것 같아.
봐봐. 봐봐. 닮았지?
아니야, 나 정국 볼 거야.
<laughs> 아니야.
아, 정국 머리.
지금 석형쌤이라고.
좀만 더 길면 정국 머리라고.
석형쌤이라고, 석형쌤.
이거?
그러니까 이런 펑. 빠마 해야 돼. 최신아.
어, 수지 언니다. 뭐하냐.
아마.
우리 회 먹고
안녕하십니까.
커피 먹고.
2차로 카페 왔당. <laughs>
커피 먹고.
오늘은 김희진이 쏘다.
한 달 용돈 다 썼어요.
<laughs> 우리한테 딱 갉아먹혔어. 아, 있는데.
수지 언니.
얘가 이런 펌인데 여기서 좀 더 짧으면.
응. 수지 언니. 나 이거 영상통화 신청할 줄 몰라. 언니가 해줘. <laughs> 아니, 언니 나한테 걸어봐요. 나 이거 할 줄 몰라.
라방.
아니, 라방 할 줄 모른다고, 언니.
이거 두 명이서 같이 할 수 있지 않아요?
응.
그죠?
이거야?
아닐걸요? 어, 아, 그건가?
약간 이거?
이거지, 수지 언니. 이건가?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언니가.
언니 뭐 할라나?
거부했어요, 지금?
어?
거부했어요?
라방 거부했대.
어,
수지 언니 나 거부했어요? 인정해요. 알겠어요, 언니. 수지 언니 잘 지내죠? 헤어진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보고 싶네. 그래서 나는 다시 걸어. <laughs>
정말 귀여운 후배들이,
후배가 갑이야.
후배가 갑이다.
후배가 갑이다.
갑이다.
이러고 이 식으로 하면 안 돼.
오늘은 우리가 갑이다.
갑이다.
언니 나갔다. 언니 기다리는 중이 나는 나. 수지 누구 해볼까?
야, 영대. 영대 들어왔어요?
어. 영대쌤.
영대쌤 나 뿌염했잖아. 보여?
영대쌤, 빨리 받아라, 진짜, 쌤.
깜짝이야, 우리 엄마인 줄 알았네.
나타샤.
영대쌤. 됐다.
오, 영대.
우와.
오, 영대, 오.
안 한대. 수지 언니 안 한대.
<laughs>
저 왜요? 저 왜요?
영대쌤, 안녕.
안녕하세요.
어디에요?
뭐예요?
집이에요.
어, 드디어 죽겠어.
오, 드디어 집 간 거야, 이제?
살아는 있어?
드디어 집 갔죠, 드디어.
드디어.
뭐 하세요?
우리는 1차 가볍게 식사하고.
가벼웠어요?
<laughs>
아니야, 헤비했어.
거의 뭐.
굉장히 많이 먹고,
많이, 많이 헤비한 식사?
굉장히 헤비한 식사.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밥 먹었어요?
아니요, 밥도 먹어야 돼요.
이걸 왜 라이브에서 영상통화를 하지?
그러니까, 왜 라이브 영상통화하고 있어, 왜?
다 그런 거죠, 뭐.
영대쌤 개인기 해달래요.
개인기요?
영대쌤.
영대 카메라 좀 닦으래. 카메라 좀.
좀.
카메라 못 닦습니다. 지금 방이 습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자체 뽀셔볼 거야. <laughs> 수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빨리, 야, 그래도 입길 좀 불어라, 진짜 빨리. 진짜.
밥 뭐 드셨어요?
우리 가볍게 해.
아, 보여주겠다, 먹은 거. 기다려,
와,
가볍게 지리탕.
응.
<laughs> 가볍게 고구마 튀김.
좋겠다. 와, 부러워.
오늘 희진 언니가 다 썼어.
물에 비주얼.
야, 지금
오, 대박.
요거 회. 머리 봐, 머리 봐. 저거 머리다?
와,
어디 보여주는 거야? 뭐 어디가 머리야?
어디가 머리야?
이거 회 머리.
이거 머리.
그 머리 아니야, 그거? 어, 그거 머리.
이거 생선 머리, 생선 머리.
이거 쌤의 머리래.
어, 어, 대박. 맛있겠다.
존맛탱.
우리 진짜 운 좋게 먹었어, 근데.
주양이다.
우리 줄가자미, 줄 광어? 아니, 줄 도다리?
아니야, 줄도다리, 아,
아닌데?
와,
줄?
줄 가자미.
줄, 아니, 가자미 아니었어.
줄.
이 뭐라고 했지? 아, 근데 일본어라.
이라,
이라시마세.
대박.
<laughs> 이라시마세.
언니 지금
이랑,
아, 미안, 미안, 미안.
근데 이 시국에 이라샤이 마세라고요? <laughs>
아니라고. 선생님.
오케이, 오케이. 네?
매운맛? <laughs>
아, 미안해요.
뭐야? 줄.
줄도다리, 줄도다리.
아, 줄도다리, 줄도다리.
이시가리, 이시가리.
어, 맛있겠다.
아.
29개 20알이?
아, 이모가 이시가리라고 했어.
줄, 도다리.
도다리.
부러워.
응.
부러워.
부러워해?
이시가, 누가 이시가리라 했어.
어, 이시가리.
이시가리 아시나 봐.
오.
이게 약간 회계 약간 에르메스래.
지금 드시는 분. 얘를,
그러니까, 아니.
그런 말도 했어요? <laughs>
<laughs>
지어낸 겁니다. 우리가 운이 좋아서 먹었대요.
맞아.
어, 되게 좋은 거 드셨나 보네요, 그러면.
오늘의 회였나봐, 오늘의 회. 오늘의 추천회.
되게 좋은 거.
유튜브 해주세요.
봄에 또, 봄은 도다리지.
유튜브는 너무 쑥스러운데.
언니 카메라 보고 말 잘 못하잖아.
응, 나 카메라 보면 약간 굳어. 라이브도 너네랑 있어서 하는 거야.
저는 그러면 퇴장해야 되나, 이제?
안 돼.
안 된다고요?
안 돼.
안녕.
안 돼.
안녕, 영대쌤.
안 된다고.
안녕. 난 퇴장할게요.
끊어요.
안녕.
다음.
다음 누구야?
그리고 주양이. 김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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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아, 3명밖에 안 돼?
한 명밖에 안 돼.
아하. 가은이 좀만 기다려.
김주영 받아라.
김주영 빨리 받아라.
똥구멍 받아라.
똥구멍?
응.
똥구멍이라니.
미안해.
나 그래서 진짜 닮았지? 약간 슬기로운 석형쌤.
<laughs>
아, 언니 그렇게 얘기하지
석형쌤, 석형쌤.
나 찬데.
뭐야?
차래. 차 안이래.
어디다?
언니 데리러.
어?
어?
언니 데리러 가고 있어요.
언니 데리러 가고 있대.
어.
부모님이랑 같이 있었나 봐.
오빠.
남자분은 횟집 아닙니까? 네?
아니요.
어디야? 아까 그분? 영대?
영됐어.
진공주.
왜?
진공주 나 없는데 재밌어요?
응.
응, 오빠. 아니야, 아직.
너무한데?
거의 다 왔어. 괜찮아. 어쩔 수 없지.
뭐, 누구야?
응.
누구야?
몰라. 가은이 있나? 어, 왜 안 돼?
가은이 있을걸요? 나 희전이 라이브에 나온 하고 라이브.
왜 안 돼? 왜 안 돼? 응? 왜 안 돼? 응? 왜 안 돼?
너무해.
뭔데? 왜 안 돼? 나 약간 실험 망친 미친 박사 같아. 머리가.
머리.
<laughs>
오늘 일본에 서로 진짜 그치?
그치? 왠 줄 알아? 머리를 오자마자 다 안 감았거든.
어?
그러니까 감하고 나 원래 맨날 바로 감는데 이거 왜 안 돼?
아, 나도 앞머리 왜 안 되지?
왜 안 돼?
어?
왜 안 돼? 엥?
나 지금 소리 크게 못해요. 옆에 라방 중이라.
어? 네? 어? 응? 어. 왜 안 돼? 어? 더 이상 참여할 수 없나?
두 명이 안 되는 거예요? 시도 못하는 건가?
그런가 봐. 아니, 누가 요청해서 그런가? 아닌데. 야, 똥손 그만. 아니, 이게 왜 안 돼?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콧방울 너무 귀엽대요, 언니. 어?
응, 응.
뭐지?
안 된다니까.
화면이 안 떠?
아니, 추가가 안 돼. 이거 왜 뭐야?
근데 이게 이거 떠? 이거는 아시는 분인 건가?
꺼져 있는 거? 아, 또 되네.
응, 안 돼, 안 된다. 언니들 너무 귀여워요. 어디 안 아프지?
아, 진짜 너무 귀엽다.
라디오예요?
다 이쁨.
누가 가운데 아, 엄지구나.
어느
설마.
부산 엄마나 얼른 보지 마. <laughs> 어머니 보러 갈 겁니다.
내 지수 집에 가면 우리도 파일.
지수 엄마 아빠 기다리는 중. 엄마 기다리는 중.
근데 오빠 안 온대요?
우리 오빠 안 와.
1분만 켜도. 잠깐 다시 틀어볼까?